장현정 사장님, 도대체 몇 살까지 살고 싶어요?
네. 저는 오래오래 살고 싶죠.
음, 서영민 사장님은?
음.
저는 오래는 살고 싶은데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음, 어, 뭔데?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
맞아, 맞아.
음.
네, 건강이 최고죠.
나도, 나도 벽에 똥칠하고 싶은 마음 없어.
음.
음.
<laughs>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질문을 했잖아요.
음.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마이크로바이옴.
마이크로 바이오.
장현정 사장님, 마이크로바이옴이 뭔지 아세요?
저는 정확하게는 몰랐었어요. 그냥 마이크로, 아, 이게 장 챙기는 유산균?
음,
뭐, 뭐, 그런 게
음,
음,
검사하는 뭐 그런 테스트?
음, 음,
뭐 그런 건 대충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음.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거 최근에 되게 핫 이슈인데 그게 뭐냐면 진짜 쉽게 생각하면 장내 미생물 환경이야.
네. 아,
환경, 유산균 이런 게 아니고 장뇌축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아,
장뇌축.
장뇌축.
어, 장.
장이랑 뇌의 축인가?
뇌가 축.
아, 그렇구나.
어, 그러니까 축이 장과 뇌가 연결돼 있다는 거야.
네네네.
어, 그러니까 장이 제이의 뇌라는
오.
뇌다.
거지. 어, 그래서
아,
음.
장이 튼튼하고 건강해야지 온몸이 건강하다 이런 뜻인데요.
네.
아니, 사실 누구나 다 오래 살고 싶잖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 현대인들의 생활 패턴이나 <laughs> 생활 습관, 식습관을 보면은 절대 오래 살래야 살 수가 없어.
네.
<laughs>
음.
아, 그렇죠.
알죠?
그렇죠. 저, 저 같은 경우에도 방금 전에 치킨 먹었고, 네.
예. 어, 치킨 먹었고 또, 어, 운동은 해?
어제도 육회 먹었고, 저 운동은 일주일에 두 번 합니다.
해? 어, 그래도 하긴 하네요.
네.
<laughs>
근데 문제는 저, 저는 그나마 두 번이라도 해서 이 정도지, 아예 안 해서 저보다 더 심하신 분도 분명히 많을 거예요.
음,
어.
요즘 애들 식습관을 보면은 그냥 입에 뭐 사탕, 젤리, 어, 탕으로 마라탕, 뭐 피자, 햄버거.
요즘 탕후루 마라탕.
그러니까 밥을 안 먹어. <laughs> 물도 안 먹고 물 대신 음료. 그지?
음, 맞아요.
어, 밥보다는 햄버거 이런 인스턴트 음식에 길들여져 있는데 이게 뭐 한두 번 먹는 게 아니고 이게 평생을 이렇게 쭉 그렇게 습관화 되다 보면은 어떻겠어요?
맞아, 맞아. 음.
음,
살도 찌고 당연히 건강도 안 좋아질 거고 오늘의 메인 주제인 장내 미생물조차도 당연히 안 좋은 미생물들이 많이 쌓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 건강한 사람들의 장내 미생물 환경 마이크로바이옴을 분석해보면 진짜 다양한 미생물이 엄청 많은 거지.
네.
어, 근데 요즘 현대인들은 장내 미생물이 없는 거야. 왜냐면은 그 솔직히 말해서 죽은 음식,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 죽은 음식이라고 <laughs> 하거든요. 그런 인스턴트 음식은.
네.
그걸 계속 먹으면은 이 미생물도 죽는 거야. 이 장내 미생물 환경이 깨지면 그때부터 많은 질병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뭐 대표적으로 아토피, 어, 아토피, 그 다음에 우울증, 뭐 또 수면 부족, 그 다음에 어, 비만, 너 <laughs>
음. 어. 어. 네. 비만? 나?
치매, 알츠하이머, 노화 이런 게 장내 미생물과 환경 관련이 있다는 거야.
음.
확실히 그때 먹을 때만은 행복해지겠지만 그 잠깐의 행복 때문에 나중에 그 스트레스 관리가 점점 힘들어진다는 게 그게 눈에 띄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어,
확실히 식습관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껴요.
근데 정말 식습관을 우리가 삼시세끼 정말 자연인처럼 먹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어떻게 우리가 관리를 할 수가 있냐, 바로 이 마이크로바이옴 테스트를 하는 거지.
야, 맞아요.
어, 테스트는 어떻게 하냐면요.
어, 그럼 테스트는 어떻게 하나요?
어, 일단 우리 옛날에 있잖아. 조선시대 뭐 임금님들 보면은 똥, 똥 검사하는 사람이 있는 거 알아?
네.
임금님의 똥? 임금님의 똥은 메아래? <laughs> 아무튼 임금이 똥을 누면은 똥을 냄새도 맡고, 음, 마- 냄새 맡고, 이게 혀로 이렇게 <laughs> 똥도 어, 맛도 보면서 아, 이 우리 임금님이 우리 전하가 괜찮은지 보는 거야.
Oh my God.
그러니까 똥을 보면서 건강을 분석하는 건데 요즘에는 좀 더 과학적인 분석을 하는데 바로 이 마이크로 테스트 키트 똥 검사를 하는 거지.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어디 병원 가서 똥 검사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마이크로바이옴 테스트 키트를 신청하면 이게 날아오거든.
어디서 구매하나요?
암웨이 쇼핑몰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어플 다운받아서 그럼 후원자 번호를 입력해야 될 텐데 후원자 번호를 몰라요.
음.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후원자분들 모르면은 우리한테 전화해!
여기? 여기 링크에도 있어요.
<laughs> 여기 링크에 왔어. 그러면은 똥을 싸야 되잖아.
네.
예, 똥을 싸가지고 여기에 똥을 넣고 이렇게 잠근 다음에 택배 봉투가 또 있어요.
장거
꽉 잠근 다음에 택배 봉투에 넣어서 문 앞에 두면은 기사님이 알아서 수거를 해가지고.
가십니다. 네.
응.
이 자세한 방법은요, 저희 유튜브 쇼츠 채널에 올릴 테니까 쇼츠 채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응. 맞습니다. 똥을 싸서 기사님이 수거하면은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이 연구소에서 내 똥을 분석해.
네.
어.
복제를 한다고 하던데 똥을.
어, 맞아요. 이 우리 장, 그 똥을 통해서 내 장내 환경을 똑같이 복제를 하는 거야, 여러 개로.
네.
그 다음에 유산균 여섯 개를 배양을 해보고, 아, 어떤 게 나, 내 장내 환경과 가장 맞는지, 어, 좋게 개선을
네. 음.
음,
하는지, 그거를 오 주 뒤에 레포트로 받아보실 수 있고, 그러고 나서 이제 맞춤 유산균을 먹으면 되는 거죠.
아, 그러면 혹시 이, 이 키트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나요?
음. 음. 보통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해주면 된다고 해요.
육 개월에 한 번씩.
해보셨지만 처음에 검사했을 때는 보라색 유산균을 먹었다 그랬죠.
네. 그쵸.
어.
네. 보라색 나왔죠.
근데 육 개월 뒤에는 어, 노란색.
노란색이 나왔습니다.
장내 환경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넉넉하게 육 개월 주기로 검사해주면 좋다라고 생각해요.
음.
그건 일 년에 두 번인 거겠네요.
일 년에 두 번, 일 년에 두 번.
일 년에 두 번. 근데 정 여건이 안 되거나 좀 비용적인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음.
아니, 이렇게 좋은 유산균들이 많은데 굳이 내가 똥 검사를 하면서까지 맞춤, 개인 맞춤 유산균을 먹어야 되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자기한테 맞춰서 먹는 게 제일 좋잖아요.
음,
뭐 당연히 시중에나 아니면은 이제 암웨이 매장에서도 다른 유산균들이 많지만 그 제품들은 이제 포괄적으로 그 틀에 맞춰서 나온 거고, 예, 평균적으로 낮춰서 나온 제품들이고, 마이크로바이옴 테스트 키트가 나온 이유는 본인들의 정확하게 분석이 되어서 이제 무엇을 챙겨 먹어야 되는지
음. 평균, 평균. 음.
음.
그걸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편입니다.
퍼스널 컬러 되게 유행했었죠.
맞아. Warm tone, cool tone 이러면서.
아, 그리고 요즘 일 대일 피티, 그걸 이제 영어로 하면 퍼스널 트레이닝.
어. 어.
요즘은 다 개인 맞춤형으로 그런 게 다 유행이에요.
아, 그렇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마이크로바이옴 같은 경우는 내 장에 맞춰진 개인 유산균이거든요.
음, 음. 그렇지. 어.
건강과 관련된 것만큼 personal color, personal training 다 좋지만 퍼스널 유산균, 이게 이제 정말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멘트 좋다, 멘트 좋다. 어, 어.
네, 퍼스널 유산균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거 얼마죠?
검사하는 키트 있죠? 방금 보여드린 거.
네네, 이거 이런 거.
아, 요거는 최초 일 회 구매 이십이만 원이고요.
예. 음, 이십이만 원.
추후 유산균 이제 나에게 맞는 걸 구매할 때 그때는 오만 이천 원인데 조금 더 싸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어, 먼저.
여기 암웨이 어플에 들어가시면요, 어, 에스오피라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음, 에스오피. 스마트 오더죠?
네, 잠깐만요.
음. 에스오피가 뭐냐면 나도 뜻은 잘 몰라. 근데 정기 배송이라는 건 알아. <laughs> 만약에 이 년을 걸어놓으면 어떤 혜택이 있죠?
일단은 여섯 번째 구매 때 오십 퍼센트 할인돼서 날라오고요.
음. 어, 육 개월 차에 오십
음,
십이 개월, 십육 개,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때 무료로 날라옵니다.
퍼센트. 음. 팔 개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고요.
음. 음.
에스오피 뜻은 스마트 오더 프로그램의 약자예요.
아, 그렇구나.
네.
비만이신 분들은 <laughs> 어, 진짜 장내, 이 장에 뚱보균이 많은 거야.
네, 네, 네. 네.
뚱보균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진짜 이런 말이 나오죠. 어, 나 물만 먹어도 살쪄요. 이게 핑계가 아니고 정말 그런 거죠.
음, 음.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그 균들이 존재를 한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 우리가 맞춤 유산균을 통해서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거죠. 뚱보균을 없애는 거지. 맞춤 유산균을 드시고 계시는데 어때요?
저는 이제 어, 예, 살이 찌면서 좀 그 불규칙한 대변과 그리고 좀 변을 놓을 때 좀 예쁜 변이 안 나오는 게 걱정이었는데 그 부분이 조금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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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스널 유산균으로
우리의 건강을 챙겨보세요.
우리의 건강을
챙겨봐요.